12월 6일 목회 서신입니다. 사랑하는 빛과소금교회 성도 여러분, 잘 계시는지요? 3월부터 교회 예배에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나오신 분이 있고 한두 번 나오신 분도 계십니다. 어때요? 교회가 보고 싶지 않나요? 그동안 사회적 거리두기가 하나님과의 사회적 거리두기처럼 되어버렸지 않나 싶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재확산으로 한 달 만에 다시 목회 서신을 보냅니다. 제법 날씨가 춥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12월이 되었나 할 정도로 코로나에 이끌려 지낸 것 같습니다. 이번 코로나 팬데믹 제2단계 발동으로 여러 가지 제약을 받습니다. 내일 예배당 예배는 좌석수 20% 이하로 제한이 됩니다. 마스크는 절대적이고요. 소모임도 식사 모임도 금지입니다. 중대본에서 제게 들어온 문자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700명이 모인 교회에 예배당에 확진자 3명이 있었대요. 그 나머지 전체를 조사를 했는데 추가 감염이 제로였습니다. 그 이유는 마스크였습니다. 라고 중대본에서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마스크만 분명히 한다면은 감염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다는 작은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내일 예배에 예배당 출석 20%는 저희 교회 봉사자를 제외한다면 100명 정도씩은 예배가 가능합니다. 1부, 2부, 3부 어느 때나 오시면 됩니다. 거리두기 좌석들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역도 했고요. 환기도 예배 중에도 하고 매일처럼 환기를 하고 있고 또 발열 체크도 최신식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손소정도 마련이 되어 있고 마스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어려우신 분들은 이전처럼 유튜브로 10시 50분에 접속하십시오. 자녀들도 10시 50분부터 접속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달은 성탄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카카오 채널 빛과소금교회 안에 주보와 또 주간에 발행하는 모든 발간문들을 보내드립니다. 꼭, 꼭 주보를 읽어보시고 성탄절, 방방성탄절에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성탄 전야 예배와 12월 25일 성탄절 예배까지 모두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주요한 행사들이 방방성탄절에 잘 준비가 되어 있으니 꼭 주보를 참조하시고 또 보내드린 소식들에 민감하게 반응해 주시면 연말 즐거운 성탄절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빛과소금교회 성도 여러분, 속히 이 팬데믹 상황이 종식되도록 기도합시다. 내일 주일 예배에 뵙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